참 예수님, 오늘은 2월 18일 연중 제6주간 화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1독서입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시련을 견디어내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렇게 시험을 통과하면 그는 하느님께서 당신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화관을 받을 것입니다. 유혹을 받을 때 나는 하느님께 유혹을 받고 있다 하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악의 유혹을 받으실 분도 아니시고 또 아무도 유혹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 꼬임에 넘어가는 바람에 유혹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욕망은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다 자라면 죽음을 낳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온갖 좋은 선물과 모든 완전한 은사는 위에서 옵니다. 빛의 아버지에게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분께는 변화도 없고 변동에 따른 그림자도 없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뜻을 정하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시어 우리가 당신의 피조물 가운데 이를테면 첫 열매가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 그들이 가진 빵이 배 안에는 한 개밖에 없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주의하여라. 바리사이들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하고 분부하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자기들에게 빵이 없다고 서로 수군거렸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빵이 없다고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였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완고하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너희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빵 5개를 5,000명에게 떼어 주었을 때 빵 조각을 몇 강줄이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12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빵 7개를 4,000명에게 떼어 주었을 때에는 빵 조각을 몇 바구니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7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직도 깨달지 못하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 그들이 가진 빵이 배 안에는 한 개밖에 없었다. 이 구절을 그리스어 원문에 더욱 가깝게 직역하며 다음과 같습니다. 제자들이 빵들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 배 안에 제자들과 함께 있는 빵은 한 개뿐이었다. 이를 중심으로 이 구절을 살펴보면 빵들과 빵 한 개가 대조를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이 먹을 음식인 빵들을 챙기지 않았는데 어째서 배 안에 빵 한 개가 남아있던 것일까요? 도대체 그 빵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마르코 복음사가가 이 빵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빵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음식이 아닙니다. 먹는 빵이었다면 제자들이 빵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고 빵이 한 개밖에 없다 하고 수군거렸을 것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있는 그 빵 한 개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마르코 복음사가는 예수님을 두고 빵이라고 표현함으로써 그분께서 바로 누룩 없는 빵, 곧 파스카 음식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리사이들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어 그분을 누룩 없는 빵으로 받아들이라고 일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도 누룩 때문에 걱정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걱정과 제자들의 걱정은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들과 헤로데의 악한 영향력이 미칠까 걱정하지만 제자들은 지금 먹을 것이 없다는 사실을 걱정합니다. 같은 말 속에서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하나의 걱정이 영적인 것이라면 다른 걱정은 육적인 것입니다. 하나의 걱정이 구원과 관련된 것이라면 다른 걱정은 의식주와 관련된 것입니다. 과연 이 두 가지의 걱정에서 우리는 무엇에 주안점을 두어야 하겠습니까? 육적인 것에 마음을 써서 우리 안에 계신 빵을 잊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빵과 제자들이 생각하는 빵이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제 생활에서도 나는 어떻게 제 생활을 들여다보니 나는 어떤 걱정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좀 들여다봤어요. 보통 <laughs> 뭐 먹을까? 다음 끼니는 뭐를 할까? 뭐를 사올까? 또 아이들 저 숙제를 안 했는데 어떻게 시킬까? 집이 많이 지저분한데 어떻게 청소를 언제 할까? 이런 걱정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현실에서는 눈에 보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데 좀 생각을 바꿔서 좀 내 영혼의 걱정을 과연 몇 번이나 했나를 거꾸로 생각해 봤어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저 아이가, 내 아이가 주님께로 갈 수 있도록 내가 얼마나 많이 이끌어 주었나. 그리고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얼마나 용기를 주고 사랑을 주었나. 그런 생각으로 바꾸다 보니까 아, 내가 진짜 육적인 것만 걱정에 매달리고 살았고 영적인 면은 거의 생각조차 할 마음도 없었구나. 내 삶이 <laughs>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눈에 단지 보이는 나의 육적인 것을 좀 떠나서 주님께로 향할 수 있는 영적인 부분까지 좀 많이 더 생각한다면 우리의 신앙이 한 단계 더 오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복음 말씀, 예수님께서 과연 무엇을 원하시는지 잘 묵상해 보셔서 주님께로 더 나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직 길이 미끌미끌한데요. 다니실 때 조심하시고 또 안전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